먼저 오 분 발언을 하기 전에 포항시 의정에서 주관하는 포항자치대학 이십오 기 수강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존경하는 포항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천읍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박칠용 의원입니다. 본 의원에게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김일만 의장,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강덕 시장과 이천삼백여 공직자 여러분 노고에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불법으로 확인된 포항시 음식물 쓰레기 일시보관시설, 일명 적환장이라고 합니다. 문제의 조속한 해결 방안을 집행부에 요구하고자 합니다. 포항시는 오랫동안 오천읍 제철동 청림동에 악취 오염을 유발했던 영산만 산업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을 지역 주민들이 강력하게 폐쇄를 주장했었고, 그 의견을 수용하여 이강덕 시장님께서 최종 결정으로 사업을 종료한 바 있습니다. 그 후 포항시에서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이 없기에 어쩔 수 없이 이천이십 년 하반기부터 외부에 위치한 위탁 대행업체에 포항시 음식물 쓰레기 처리를 맡기고 있습니다. 현재 포항시에서 발생하는 음식물 쓰레기는 연간 약 오만 육천 톤으로 하루 백오십사 톤 정도 수준입니다. 포항시 자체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이 조성되기 전까지는 불가피하게 외부 위탁 처리를 해야만 합니다. 지금껏 이 년 단위로 위탁업체를 선정 위탁해 왔습니다. 기존 위탁 계약이 올해 십이월 말로 종료가 됩니다. 외부 위탁으로 음식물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옮겨 싣는 적환장의 보유 여부는 외부 위탁의 필수 조건입니다. 그동안 필수 조건인 적환장 보유업체가 위탁업체로 선정이 되어서 문제없이 포항시 음식물 처리기를 처리해 왔습니다. 근데 문제없이 사용되던 적환장이 포항철강산업관리공단의 입주계약 이행이 되지 않아서 공단으로부터 입주계약이 취소될 수 있다는 문제가 발생하였고, 따라서 그동안 사용해왔던 적환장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외부 위탁의 필수 조건인 적환장의 보유 문제는 입찰의 기반 조건입니다. 만약에 연말까지 입찰하고자 하는 업체가 적환장을 보유하지 못하면 입찰 자격을 갖추지 못합니다. 따라서 입찰이 무산되면 당장 연초부터 음식물 쓰레기 대란이 발생하여 그 피해는 오십만 시민들에게 돌아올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그동안 도시계획상 폐차장 용도의 현 적환장을 폐기물 처리 지역으로 용도 변경을 수차례에 걸쳐 요청했지만 해당 부서 간의 협업 미진 등 여러 가지 사유로 이 지정까지 이르게 한 포항시 행정의 미숙함을 탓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음식물 쓰레기 처리 대란을 미리 방지하려면 적환장 부지를 포항시가 제공할 수밖에 없고 반드시 제공을 해야 합니다. 따라서 포항시는 어떤 대책을 갖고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리고 행정부가, 집행부가 적환장을 제공한다 해도 부지 결정 과정에서 민원이 필연적으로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과거 적환장 설치 문제 때문에 집단 민원 홍역을 앓은 바 있습니다. 청하 사태가 그 증명입니다. 미리 말씀드립니다. 항간의 적환장 부지로 폐허 상태인 구 영산만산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시설이 다시 검토되고 있다는 풍문이 돌고 있습니다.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저 풍문이기를 바랄 뿐입니다. 이러한 풍문이 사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환경 기초시설도 그 위치에는 들어설 수 없습니다. 이러한 문제의 근본적 대책은 포항시 자체 처리시설 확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음식물 쓰레기 처리시설을 확보하려고 노력했고 많은 논란과 시행착오 끝에 최종 후보지 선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역민의 격렬한 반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입지 선정, 처리시설의 건설 등이 계획대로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이천팔 년에 가서야 준공될 것입니다. 늦으면 이천이십구 년에 가동될 것입니다. 삼, 사 년 동안의 음식물 처리 시설이 문제가 발생합니다. 포항시 생활쓰레기 매립장 및 에스알피 시설이 가동 종료 시점이 이천삼십사 년 예정입니다. 순환형 매립장 사업을 현재 진행하지만 이천삼십사 년 전이라도 종료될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예측입니다. 본의원은 여러 시정 질문에서 에코빌리지를 건설할 때 반드시 음식물 처리 시설이 동시에 진행돼야 된다고 여러 번 강조하고 했습니다. 에코빌리지는 포항시 환경 문제를 처리할 수 있는 환경 인프라인 것입니다. 이 에코빌리지 조성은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필수적인 문제입니다. 포항시에서 배전의 노력을 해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이상 본의원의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